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필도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코인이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. 최근 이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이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가지시고 또 고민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우선 에테나 코인의 최근 흐름부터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이 팔월 이십이일부터 시작한 이 상승 랠리로 이 에테나 코인이 진짜 많이 이 상당히 가파르게 올랐어요. 무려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폭등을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이 천칠십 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이 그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죠. 근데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. 이 몇 번의 급등세, 그러니까 이 단타성 상승을 보여줬지만 고점 달성 이후 계속 지속적인 하락세를 그리게 되었고, 현재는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이 구백이십 원대 초반에 자리를 잡은 모습입니다. 이런 흐름 때문에 아마 단기적으로 진입하신 분들, 즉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마음이 굉장히 무겁고 답답하실 거예요. 또 물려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왜 이 타이밍에 들어갔을까 하는 자책도 하실 수 있고, 또 앞으로 이 에테나 코인이 어떻게 될지 불안하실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오늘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킨 이유가 따로 있는데요. 제가 이 차트를 분석하던 중 아주 중요한 시그널, 그러니까 이 에테나 코인 차트에서 해외 세력들 진입 시점을 다시 한번 포착했기 때문인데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해외 세력들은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. 어떤 세력은 이 상승 랠리를 위해서 진입하지만 또 다른 세력은 반대로 폭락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도 진입하기도 하고요. 하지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폭등과 폭락 직전에는 이 거의 일정한 패턴을 반복한다는 겁니다. 하지만 이 세력들은 목표 가격에 도달하는 순간 순식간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분들 뒤늦게 따라 들어갔다가 오히려 큰 손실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한 이 폭등과 폭락 직전에 나타나는 이 패턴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면 투자는 늘 실패할 수밖에 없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업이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 앞에 앉아서 이 수십 개 이상의 코인들을 관찰합니다. 그래서 그동안 이 신규 상장 코인들은 물론이고 이 거래대금과 물량이 막대한 메이저 코인들까지 전부 다 이 패턴들을 정리했는데요. 그 과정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게 바로 이 세력들의 진입 타이밍과 패턴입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에테나 차트에서 그 패턴이 다시 한번 등장한 건데요. 제가 정리해둔 이 데이터와 비교해봤을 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고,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급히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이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, 그러니까 팔월 삼십일일 전후로 해서 이 에테나 코인의 차트와 가격에는 상당히 큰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에테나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든 아니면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시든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반드시 이 차트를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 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, 이 코인 시장은 늘 변동성이 크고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이 개입될 경우 예측이 더욱더 어려워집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 준비도 없이 혼자서 이 코인 시장을 바라보기만 하면 결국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건, 저는 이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트레이더로 생활하면서 이 축적해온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무엇보다도 이 다른 유튜버들과 확연히 차이나는 이 정보 수집 능력과 리스크 관리 능력을 갖추었다는 사실입니다. 이 노하우를 통해 앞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코인 시장에서 보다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자그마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
아까부터 자꾸 패턴이니 세력들이니 뭐 말로만 해가지고 못 믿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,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게시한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소통방에 나온 메시지 중 일부를 가져왔는데요. 코인 자동 알림이라고 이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코인 에이아이 트레이더 프로그램입니다. 현재 참가자 천 분이 넘게 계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현재 시각 칠월 이십사일 시간 알려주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될 때마다 그동안 프로그래밍 딥러닝 에이아이로 수집했던 이 정보들을 통해서 현재 가격 대비 포착 가격과 해당 가격까지 요구되는 시간대, 이 손절 가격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이후 해당 가격에 도달하는 즉시 이 에이아이가 이렇게 알림 메시지를 보내드리고요. 일부 구독자분들은 이제 욕심에 따라서 아니면 뭐 손실을 복구하자라는 욕심 때문에 이 알림에 맞춰서 이 매도를 진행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대다수고요. 하지만 제가 개발한 이 코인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여타 프로그램들과 확연하게 차이나는 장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대폭락까지 전부 다 예측을 해준다는 겁니다. 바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가격 팔백오십사 원이지만 포착 가격이 이보다 적은 육백팔 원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옆에 안내 메시지를 보시면 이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다운이라고 적혀있죠. 이처럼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이 폭등 랠리는 물론 이 대폭락까지 잡아버리는 이 코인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지금까지 정확도 구십삼 퍼센트에 육박한 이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유튜브를 통해 뭐 해당 프로그램을 판매하거나 뭐 수익을 보려는 목적은 절대 아니고요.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참가자 수 때문에 약 이천 명까지 현재 천사백 분이 넘게 계시니까 대략 오백 분 조금 넘게 남으셨는데 해당 인원들까지는 전부 무료로 해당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이후 소개시켜드릴 이 안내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오셔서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뭐 어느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뭐 막대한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혹시라도 제가 그런 요구를 한다면 사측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은 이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, 첫 번째로 이 아래 보이시는 이 핸드폰 번호로 핸드폰에 입력해 주시고, 이 두 번째로 이 문자 내용에 입장이나 텔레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텔레그램 단톡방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, 이 단톡방 입장 후 간단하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고 바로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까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드리는 경우도 없어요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실 수는 있는데 제가 먼저 절대 메시지를 먼저 드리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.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. 또한 특정 사이트에 가입해서 진행해달라 이러한 경우도 절대 없고, 만약에 이렇다면은 저를 사칭한 스팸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텔레그램 설치 후 이 단톡방 입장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도 안내를 따로 드리고 있는데요.
여러분들도 하단에 보이시는 이 장필도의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어떠한 금전 요구나 특정 사이트 가입 권유 절대 없이 바로 문자로 안내 메시지가 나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한시적으로만 진행 중이고 추후에 유료로 변동된다 하더라도 이미 안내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쭉 무료로 타점 안내가 나갈 예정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올린 영상을 확인하시면은 이 피씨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밑에 더보기가 있을 거고, 이 모바일로 확인하신 분들도 똑같이 이 더보기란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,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 이 제가 올린 이 무료 에스엠에스 전송 바로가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를 전송시킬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